지난 영상엔 입출금 방법과 현물 거래하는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은 선물 거래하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바이비트 선물 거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비트에 로그인해서 초기 화면 왼쪽 상단의 Derivatives에 커서 올려서 USDT Perpetual을 눌러주세요. 현재 화면이 뜨게 되는데요. 선물 거래를 진행하려면 선물 지갑에 USDT를 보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오른쪽 아래에 보시면 Derivatives Account라는 항목이 보이실 텐데요. Equity라고 본인의 자본을 확인할 수 있으며 Available Balance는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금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Deposit을 누르시면 창이 뜨게 되며 실시간으로 입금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Convert를 누르시면 입금한 코인을 현물 거래로 통해 USDT 교환하지 않아도 바로 코인 전환이 가능한 기능입니다. Transfer는 현물 지갑 등 다른 지갑에 있는 잔액들을 다른 지갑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다른 지갑에 USDT가 있다는 가정하에 transfer 기능을 이용하여 잔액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Transfer를 누르면 창이 하나 뜨게 되는데요. From을 잔액이 있는 지갑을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보통 현물 지갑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From은 spot으로 설정해 주세요. To의 경우는 고정적으로 선물 지갑인 Derivatives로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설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바이비트의 경우 USDT로 거래가 가능하므로 USDT를 설정해 주시고 원하시는 만큼 금액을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만약 전부를 옮기고 싶으시다면 All을 눌러주시고 Confirm을 눌러주시면 현물 지갑에 있던 USDT가 선물 지갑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USDT까지 선물 지갑으로 이동 완료하셨다면 왼쪽 상단에 있는 목록 아이콘을 눌러 선물 거래를 진행할 코인을 선택해주세요. 예시를 들어 리플로 선택하겠습니다. 리플을 클릭해주시면 차트가 바뀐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제 거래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tandard 아래에 있는 Isolator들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창이 하나 뜨게 되는데요. 창이 떴는데 레버리지 long과 short으로 나누어져 있다면 다시 창을 닫고 Strategy 옆에 있는 톱니바퀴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그럼 창이 뜨게 되는데요. Trades에서 Position Mode를 눌러 One-way mode로 설정해주시고 Confirm을 누르시면 다시 창을 눌렀을 때 영상과 같이 뜨게 됩니다. 선물 거래가 처음이신 투자자분들은 처음 포지션 설정할 때 격리로 설정하여 선물 거래 진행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레버리지의 경우 원하는 배율만큼 설정해주시면 되는데요. 레버리지는 득과 실이 동시에 존재하므로 처음에는 낮은 배율로 설정하셔서 조금씩 감을 익히며 배율을 늘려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포지션과 레버리지를 설정하셨다면 지정가와 시장가를 선택해주시면 되는데요. 오픈 밑에 보시면 limit과 마켓이 있습니다. 여기서 limit은 지정가이며 내가 원하는 지정 금액의 거래에 진입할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켓은 시장가이고 코인의 시장 평균가를 계산해서 거래 체결을 기다릴 필요 없이 빠르게 거래에 진입이 가능합니다. 다시 돌아와 지정가로 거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imit을 눌러서 가격을 설정하는데 가격 설정이 어렵다면 옆에 있는 Order Book을 누르면 가격이 자동으로 설정됩니다. Order book을 이용해 거래에 진입하면 지정가임에도 불구하고 빨리 거래에 진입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수량을 입력해 주시고 손익절 설정을 하고 싶다면 long 포지션의 경우 Buy Long with TP SL을 누르고 숏 포지션의 경우 Sell Short with TP SL을 눌러주세요. Take Profit USDT는 해당 금액만큼 이익을 봤을 때 익절을 하는 것이고 Stop Loss는 해당 금액만큼 손해를 봤을 때 손절을 하는 것이며 설정한 금액에 도달하였을 때 자동으로 거래가 종료됩니다.
알려드린 방법대로 따라해서 거래를 체결하셨다면 체결한 거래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차트 아래에 보시면 standard 옆에 포지션이 있는데요. 여기서 거래에 진입한 포지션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Contracts에선 거래 체결한 코인과 함께 격리 교차 레버리지를 어떻게 설정했는지 나오며 QTY는 본래 코인의 수량에서 레버리지 배율만큼 곱한 값입니다. Value 또한 레버리지 배율만큼 곱한 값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entry price는 진입가이며 mark price는 시장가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LIQ price인데요. LIQ price는 해당 거래의 청산가이며 해당 금액에 도달하게 되면 청산이 됩니다. Position margin은 투자 금액이며 투자 금액 옆에 있는 아이콘을 눌러주시면 금액을 추가적으로 넣거나 빼서 LIQ price를 바꾸실 수 있습니다. Adjust Initial Margin 기능은 isolated의 경우에만 이용이 가능하며 포지션 마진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지 않지만 담보를 추가하여 청산 가격을 낮춰줍니다. 다음으로 Unrealized PNL은 손익금이며 Daily Realized PNL은 일별 손익금입니다. 그리고 TPSL은 손익절 설정으로 Add를 누르면 창이 뜨게 되는데요. 원하시는 만큼 손익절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Closed By는 포지션 종료인데요. 포지션을 종료하실 때 지정가와 시장가 중 원하시는 걸 선택해주세요. 지정가를 누르면 새로운 창이 뜨게 되며 수량 및 금액을 설정해주시고 Confirm을 누르면 해당 거래 금액이 되었을 때 거래가 종료됩니다. 시장가를 누르면 창이 뜨게 되며 수량만 설정해주시면 시장가로 거래가 종료됩니다. 현물 거래와 선물 거래의 다른 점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펀딩비입니다. 펀딩비는 선물 거래에만 존재하는 시스템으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상승하는 코인들이 있기에 long과 숏 한쪽 포지션이 몰리게 되는 과열을 예방하기 위해 유리한 포지션이 반대 포지션에게 8시간마다 일정 수수료를 지급하여 양쪽 포지션의 수급을 맞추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펀딩비와 지급시간 확인 방법은 차트 가운데에 있는 Funding Rate와 Countdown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Funding rate가 양수일 경우 long 포지션이 숏 포지션에게 펀딩비를 지급하며 반대로 음수일 경우 숏 포지션이 long 포지션에게 펀딩비를 지급하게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주셔서 감사합니다.